그래도 진호님 부자 되게 라디오 DJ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네. DJ 하면 부자 되나요? 아마 곡을 쓰는 게 <laughs> 더 부자가 되지 않을까요? 물론 안전한 <laughs> 수입원이 되긴 하겠지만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먼저입니다. 뭐 어머님이 들으셔도 또는 <laughs> 주변에 친구들이 들어도 예쁘게 받아주겠지만 전 돈 때문에 가수하는 게 아니고 저를 비롯한 사람들 때문에 노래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그런 게 끼어들 틈을 주지 않을 겁니다. 여러분들 마음 받기도 바쁘고요. 그거 세어보는 것도 바쁩니다. 저는 뭐 어떤 그 부자라는 말보다는 늘 마음의 부자로서, 누군가는 늘 그랬죠. 야, 마음의 부자고 뭐고 돈이 있어야지. 그 이야기와 18년 동안 싸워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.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